오늘은 마태복음 15장 1절에서 20절 말씀을 가지고 11절이나 18절에 나오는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빛이 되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리 밝은 빛을 내고 싶어도 형광등에 더럽게 더럽게 돼 있다면 형광등이 빛을 온전히 발할 수 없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맛을 내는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소금이 더러우면 맛을 낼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성경을 보면 지금 기독교 안에서도 잘못되는 이런 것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제자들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와서 왜 당신의 제자들은 유전을 지키지 않습니까? 왜 떡 먹을 때 손 씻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십니다. 야, 너희는 왜 유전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면서 쭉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교회에는 내려오는 전통들이 각 교단마다 다르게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통이 성경보다 앞서는 이런 교회들도 많이 있습니다. 진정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중심이 되어야 되는데 교회의 전통이 중심이 되어가고 있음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제 자신이 안타까운 것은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 이 세 절기를 중요시 여겼습니다. 유월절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맑게 씻기신 그 사건이 바로 출애굽할 때 사건의 모든 사건을 완성시키신 사건입니다. 오순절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법을 받아 내려왔습니다. 하나님의 법 말씀을 받아 내려오니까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죄인인 것을 깨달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합니다. 온전히 회개하고 주님 품 안에 안기는 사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오순절이 또한 우리 전통으로 지내고 있는 지금 현재로 성령 강림 주일 7주 후에 지내고 있는 맥추절과 같은 날입니다. 누가 맥추절을 그 뒤로 만들어놨는가 모르겠어요. 그것은 성경을 무시하고 교단의 전통을, 한국교회의 전통을 이어받기 위해서 엉뚱한 곳에 하나님의 절기를 붙여서 지금 교회 안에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지키는 것보다 그 절기 지키는 것을 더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야, 너희들 유전으로 조상부터 가르쳐 내려오는 그 가르침으로 또한 전통으로 이 장로경 장로교 감리교 감리교 위에서 내려오는 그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고 있다. 분명하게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우리는 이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중심이 돼야 됩니다. 전통이 중심되는 게 아니라, 전통이 중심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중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유전을 어떻게 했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들은 다 하나님께 드림 됐어. 하나님께 드렸어. 그러고는 그 부모를 공경하지 않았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았다는 것이요.
그래서 결국은 그 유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였다 하고 오늘 성경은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 교회의 전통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러나 크게 제가 이스라엘의 3대 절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순절 사건까지 이루어졌고 마지막 이제 장막절 천곡간의 알곡들을 드리는 그 사건만 남아있는 이 절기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과정을 완전하게 그려져 주고 있기 때문에 제일 큰 것을 얘기합니다. 맥추절이 엉뚱한 데 가서 있어요. 오순절날 지나서 오순절이나 맥추절이나 성령 강림주일이나 한날입니다. 한날. 근데 7주로 쭉 뒤로 가 있어요. 결국 뭐예요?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절기라 하면은 사람들이 예물을 많이 들여서 절기를 성령 강림주일을 지키고 그 다음으로 해갖고 맥추절을 7주 후에 지키고 있는가 몰라도 결국 뭐예요? 그 전통으로 오늘 성경에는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였다고 6절에 얘기해 주고 있어요. 이 한국교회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자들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외식하는 자들아, 외식하는 자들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이사야를 통해서 잘 예언했다. 8절 9절에 얘기해주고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합니다. 지금 교회가 이렇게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입술로는 하나님을 존경합니다. 엄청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이 말해요. 한 많은 사람 앞에 가서 나 하나님께 많은 뭐 어떤 은혜 받았다고 하고 모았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엄청 존경하는 것도 얘기합니다.
그런데 마음은 내게서 멀다. 진정 대한민국 교회에 목회자들이 먼저 깨어야 됩니다. 목회자들이 깨지 못하면 성도들은 깨어날 수 없습니다. 진정 잘못된 전통이 있으면 고쳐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는 맥추절이라는 절기를 지키지 않습니다. 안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성령 강림 주일에 이 날이 오순절이고 이 날이 맥추절입니다 하고 가르쳐줍니다. 따로 7주 후에 드리는 맥추 감사예배라는 것을 따로 드리지 않는다는 얘기죠. 말로는 입술로는 하나님을 엄청 존경하는 건데 마음은 멀다 그래요. 마음은. 그러니까 외식하는 자들을 예수님이 표현하기를 회칠한 무덤같이, 그런 회칠한 무덤. 우리나라에는 그 옛날에는 봉으로 무덤을 만들었고 지금은 굴을 파서 뭐 저거 한번 하지만 이스라엘 지방에서는 굴을 팠어요. 굴을. 우리나라처럼 그냥 파면 무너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팠어요. 굴을 파고 그 안에 조상들로부터 쭉 그 안에 다 모셨습니다. 그리고 그 입구는 큰 돌을 갖다가 막았어요. 막고는 어떻게 했을까요? 멀리서 봐도 저기는 무덤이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끔 하얗게 회칠을 해놨습니다. 근데 어때요? 겉에는 하얗게 깨끗하죠? 그런데 그 안에서는 어떨까요? 시체 썩는 냄새가 나잖아요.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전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자들에게 외식하는 자들이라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뭐예요? 겉으로는 겉모습은 번지르하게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멀리 멀리 떠나가고 있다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구전을 통해서 내려오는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고 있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 들어오면은 헌금을 해야 되니 11조를 해야 되느니 술과 담배를 어떻게 해야 되느니 소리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가 잘 살펴봐야 돼요. 술을 금지시킨 것은 이제 선교사들이 우리나라 와서 한국 문화가 술을 흥을 좋아하는 나라가 돼서 술을 굉장히 집에서 각자 그때 당시 집에서 만들어 먹었습니다. 교회 와서까지 술 취해 갖고 와서 흥어러워 정신없으니까 절제를 시켰던 거예요. 어느 곳은 성경에 보면 어느 곳은 독주는 쳐다보지도 말라 그랬고, 어느 곳에 가면은 포도주를 약을 위해서 한 잔씩 마시라 그랬고, 그래서 그것을 저 사람이 무엇 때문에 마신지 모르지만 술을 한 잔씩 마셔서 자기 몸이 좋아지는 상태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상태 같으면 그거 당신 왜 술 먹어 하고 지적할 필요가 없죠. 정신이 혼미해서 홍알홍알 할 정도가 아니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잘 깨달아야 됩니다. 사람들의 전통을 통해서 지금 술 담배를 금했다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왜 술 먹고 저거냐고 그럽니다. 근데 저는 그런 교회 상담으로 오는 사람들 있으면 그 개의치 말고 나오세요. 하나님께서 필요 없으면 끊게 하겠죠. 결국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헛되이 경배하는 것이다. 결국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내가 손을 안 씻고 음식을 먹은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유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못 섬기는 것이 더럽고 추하고 잘못된 것이라는 얘기예요.
이제 기독교에서 우리나라에만 금하고 있을 때 술, 담배 외국에는 먹습니다. 이제 무엇이 옳은가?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옳은 것인가? 우리는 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이제 10절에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아라. 우리에게 말씀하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라. 왜 니네들 유전이나 전통은 잘 듣고 지키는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주님의 예절이 얘기합니다. 10절, 11절에 입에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18절에는 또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그러면서 17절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버려지는 줄 알지 못합니다. 입에 들어가는 음식은 소화돼서 뒤로 버려지죠. 이게 뭐가 들어요? 우리 몸을 지탱케 하는 것이 음식입니다. 이건 더러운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더러운 것은 뭐예요? 유전을 지키게 하고 전통을 지키게 하는, 잘못된 것을 지키게 하는, 잘못된 것을 말하는 그 입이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이끌어가는 입이라는 거, 입. 입이 그만큼 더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에 얘기하기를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온 산을 태우고도 남는다 그랬습니다. 불의의 나쁜 것의 세계를. 바로 입에서 나온 것은 마음에서 나온다. 마음에서 나온다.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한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다 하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살인도 우발적인 살인이 있다 그러고 계획적인 살인이 있죠. 그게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마음으로부터. 간음도 아, 저 여자 보니까 이쁘네, 안고 싶네, 아, 저 남자 보니까 멋있네. 이 마음으로부터 시작되잖아요. 간음이나 음란. 도적질도 야, 저거 좋은데 내가 가져가야 되겠다. 마음으로부터 시작되잖아요. 거짓 증거도 그렇죠. 남을 훼방하는 것도 그래요. 자, 이런 것들은 누구의 조종을 받을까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는 거짓의 아비는 마귀다 그랬어요. 마귀의 조종을 받는 자들이에요. 이런 자들은 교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 몇 시간씩 한다 할지라도 거짓말이 그 입에 달고 산다면 그 사람은 그 마음속에 예수가 없어요. 거짓말을 그 입에 달고 산다면 그 마음속에 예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거짓의 아비는 마귀가 있는 것이죠. 아니, 그리고 하나님 어쩌고 저쩌고 기도하면서 몇 시간씩 기도했다고 왜 이 문제 안 풀리냐고. 마귀한테 기도했는데 풀릴 일이 있나? 절대 풀리지 않지. 우리는 이런 것을 잘 기억해 둬야 될 것입니다. 결국 사람을 더럽게 하는것은 입에서 나오는 것인데 <coughs> 이것을 가르친 것이 전통이었었고 이것을 가르친 것이 오늘 장로들의 유전이었다 그래요. 하나님 말씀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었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전통이었고 유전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럽게 만드는 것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제가 단언컨대 얘기합니다. 제 자신도 성격이 굉장히 다혈질입니다. O형에다가 <coughs> 굉장히 급한 성격이었어요. 지금도 많이 죽어있지만 지금도 순간순간 살아나옵니다. 그런데 지난날에 나의 삶을 살펴보면은 예수 믿기 전의 삶, 또 예수 믿고 난 후의 삶, 지금의 삶을 살펴보면 변화가 된 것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변화하려고 해서 변화된 것은 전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변화됐을까요? 그냥 하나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내 마음속에 새겨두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니까 나도 모르게 변화됐어요. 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잘못된 것을 도려내고 있습니다. 치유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나의 잘못된 것을 고칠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장로들의 유전이나 우리 교회의 장로교나 감리교나 성결교나 침례교나 이런 교회의 전통들은 나를 변화시킬 능력이 전혀 없어요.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전통을 중요시하고 유전을 중요시했던 자들이 어떻게 돼요? 그 마음에서 또 나오는 것이, 배운 것이 그것밖에 없으니까 더럽게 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니까 입술로는 주여 주여 외치면서 하나님을 존경하는 것 같았지만 마음은 멀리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왜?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배웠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세대에 살아갑니다. 이때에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 기뻐하시는 백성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걸 꼭 기억해 두시고, 어떤 교회 전통을 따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냐 하는 것을 더 중요시 하시고, 하나님 말씀 중심 되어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여러분도 여러분 입에서 나온 것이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름답게 하는 이런 입의 열매가 나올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주님 진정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여, 장로들의